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 부처님 음, 곁에서 부처님 옷자락을 잡고 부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더라도 아, 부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 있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부처님 옷자락을 잡고 부자락, 부처님 발자국을 따라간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화내는 마음, 갖가지 욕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은 나와 함께 길을 걸어도 멀리 떨어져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나와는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그 마음속에는 항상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어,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베풀어주는 마음, 자비스러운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은 비록 나와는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나와 함께 있는 것과 같고 나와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다. 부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비록 머리를 깎고 어, 승복을 입고 출가했다 하더라도 마음속에 원망과 미움으로 가득 차 있다면은 부처님 품속에 있다 하더라도 가깝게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어, 비록 가깝고 먼 것을 떠나서 항상 그 마음속에 선정을 닦아서 맑고 밝은 마음으로 또 함께 살아가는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큰 원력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과 또 자기밖에 모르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잘못된 마음을 가지고 산다면 우리는 부처님의 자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부처님 품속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배우고 생활 속에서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부처님 마음은 사랑과 자비로 가득 차 있고 그 마음은 탐진치와 삼독을 벗어나서 가을 하늘처럼 맑고 청정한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하루 부처님 마음으로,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서야지 인생이 더 아름답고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